우리가 아는 사람이로구나. 이거 대박을 놓쳤어. 이거 어떡하냐? 어? 예. 네 할아버지가 최 박사한테 대하는 게 대수롭지가 않았어. 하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숨기고 있을 줄은 몰랐다. 아이고, 능구렁이 같은 영감. 아니, 속에 뭐가 들었는지. 아니, 그 주제에 지가 뭘 잘났다고 너를 그렇게 몰아세웠니? 어? 엄마. 아니, 그럼 은주년이 그 봉을 잡은 거야? 안 돼, 지혜야. 동건이 도로 붙잡아, 안 돼. 왜 그 봉을 은주가 잡아야 해? 엄마. 지혜야, 할머니 모시고 빨리 집에 가.
예. 가세요, 할머니.
아니, 니들은 아무 욕심도 없어? 동건이 보낼 거야, 은주한테?
빨리 나가세요.
다른 생각 말고 쉬세요. 조리원은 무슨, 그냥 당분간 쉬어요, 엄마. 아이고, 아이고, 무골충이들. 아이고, 세상에. 은주한테 동건이 그냥 주려나 보네. 예, 지혜야! 아, 지혜야!